조건문 반복문에 대해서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 C나 자바든 아니면 다른 거든 옛날에 베이직이든 PC를 가지고 1 더하기 1, 2 정도를 해본 사람이라면 일단 변수와 조건문까지는 한 번쯤은 보셨을 겁니다. 정말로 한 못 봤다. 정말로 못 봤다. 그리고 그런 분들은 제외하겠지만 PC에 관심이 있어서 자, 뭐 자격증에 관심이 있어서 뭐, 뭐, 저기, 뭐, 정보 기능사, 정보 처리 기능사, 고등학생 보는 거 있죠. 아, 그것도 어렵죠. 하여튼 그런 거를 한 번쯤 보신 분들은 다 이걸 아실 겁니다. 왜냐하면 이 조건문, 반복문은 어느 언어에서 빠지지 않습니다. 그냥 무조건 있어야 되는 거죠. 있어야지 프로 돌아가기 때문에. 그래서 if문, while, for는 그냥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단 조건문을 만드는 방식만 다르다 뿐이에요. 아시겠지만 C나 자바는 그 동화 똑같죠? 단지 그냥 그 뭐죠? 웹 쪽은 좀 다릅니다. 그리고 안드로이드 쪽도 좀 다르죠. 다르긴 하지만 그 if문 이런 것들이 다 쓰는 방식, 그러니까 왜 쓰는지에 대해서는 동일합니다. 자, 저는 이걸 가지고 한번 말로 하여튼 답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자, if문은 if 조건 뭐뭐뭐 한다면 조건문 달립니다. 그리고 파이썬은 콜론 땡땡이라 할게요. 땡땡을 넣습니다. 무조건. 이 종 끝에 점점을 땡땡을 넣어요. 아, 콜론을 넣습니다. 그리고 줄바꿈을 하면 그 들여쓰기 탭 키를 눌러가지고 들여쓰기를 해야 됩니다. 그러면은 이 명령어는 이 if 문에 소속되는 본문이 되는 겁니다. 자, 똑같다 그랬습니다. 모든 조건이나 한 다음에 이 땡땡을 넣으셔야 됩니다. 반드시 넣어야 됩니다. 그래서 줄바꿈 하시면 명령어를 제가 또 명령어 2를 넣겠습니다. 또 명령할게요. 명령어 명령어 이렇게 넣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조건문에 맞다면 나머지 줄바꿈을 한, 그러니까 저기 들여쓰기를 한 전체가 다 본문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제가 줄바꿈을 없애고 명령어라고 하면 그러면 이 조건 이 조건문을 벗어난 겁니다. If문 조건문에 만족된다면 밑에 하단에 명령어 4개를 실행시킵니다. 이 들여쓰기 자체가 안에 그 저기 본문의 4개입니다. 하지만 들여쓰기 맞지 않고 앞에 있는 순간 그러면 이제 이 조건 벗어난 그 다음 단계의 명령인 거죠. 근데 만약에 제가 실수로 키를 눌렀어요. 자, 이렇게 원래는 이건데 눌렀습니다. 자, 그러면 이것도 이 명령 조건에 맞는 본문에 포함되어 버립니다. 그래서 자꾸 들여쓰기 해라는 겁니다. 이거는 제가 만든 게 아니고 이 파이썬 자체가 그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 두 조건만 이해를 하시면 나머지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는 if 문 다음에 else, 뭐 이거는 제가 이렇게 지워 볼게요. If 이 조건에 맞으면 명령을 이거 사용하고 아니면은 else면은 명령어 일을 해라 라는 거고요. 아까 내가 지운 게 뭐냐면 조건문을 계속 다는 겁니다. If 조건문이면 명령어를 실행하고 else if 아니면 다른 조건문에 맞으면 또 이걸 이거라. 하지만 else 그 다음에 기타는 명령해라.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우측에 있는 코드를 한번 볼게요. A에다가 5를 입력했죠. If A 3보다 크면 이렇게 들여쓰기를 했습니다. 코딩 할 때는 무조건 해야 됩니다. 안 하면은 그 조건에 맞지 않는 그냥 독립적인 걸로 이해하기 때문에 에러 나겠죠. 그냥 이건 없으니까. 자, 프린트를 하고 else 땡땡 하고 합니다. 제가 이렇게 놔둔 거는 뭐냐? 지금 이 명령어가 이 if문 조건에서 들여쓰기를 한 이 본문과 상관없이 앞에 왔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건 독립된, 그러니까 이 조건문에 맞지 않는 이렇게 독립된 그 저기 그 명령어라고 보시면 됩니다. if문은 조건일 때는 그렇고 아니면은 else면 한다. 자, 또 while을 보여드릴게요. while 똑같습니다. 이 조건에 맞는 동안에 명령어를 실행한다 라는 거죠. 많아 보이지만 제가 그냥 설명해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A는 1인데 while 조건문 콜론 있죠? 들여쓰기를 했죠. 이렇게 그러면은 1이 A보다 A가 10번 작을 동안, 그러니까 1, 2, 3, 4, 5, 6, 9, 9번이네요. 9번 동안 프린트를 하는 겁니다. 맞죠? 자, 그런데 제가 이걸 왜 했느냐. 우측에 continue 이거 뭐냐면 이건 하나의 독립된 명령어인데요. 우리가 for문이든 반복문이든 그 저기 사용 그 저기 어떤 조건이 되면은 그 이용하는 겁니다. 그 뭐냐면 자, 동일한 거의 동일한 건데 while이 A보다 아, A가 5보다 작을 때. continue가 뭐냐면 이 반복문을 밑에 하단에 이거를 실행시키지 않습니다. print A를 실행하지 않고 바로 다시 이 조건으로 넘어갑니다. 뭐냐? 계속 진행, 이 continue가 조건에 맞으면 그 아래에 있는 명령을 무시하고 바로 이 조건문으로 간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계속 어떤 조건 될 때까지는 이 continue는 실행 아래 밑에 있는 실행 안 한다는 겁니다. 하지만은 그러니까 이렇게 반복문을 그 저기 중지시키는 게 아니고 계속 흘러가는 거죠. 이 조건에 맞는 동안은 계속 도는 다 보시면 되고 이 브레이크는 뭐냐? 이 조건에 맞다면 이 계속 돌지 않습니까? while이라는 게 반복해서 9번 돌다가 특정 조건에 맞다면 브레이크, 그냥 이 나가버리는 겁니다. 이 그 반복문 나가는 역할입니다. 자, continue는 나가는 게 아니고 다시 밑에 그 명령어를 명령 문장을 무시하고 다시 이 조건으로 간다는 거고 브레이크는 그냥 나가버리는 겁니다. 끝났으니까 브레이크 끝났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이 패스라는 게 있죠. 이건 뭐냐? 만약에 우리가 이렇게 한다면 이건 에러 나겠죠. 뭐 조건문에서는 무슨 그 뭐죠? 이게 그 명령문에 뭐 하나 있어야 됩니다. 그냥 이렇게 하면은 그 에러 납니다. 에러 나죠. 그래서 패스. 그냥 공란같이 뭐가 있다. 그냥 아무런 그 저기 그 역할을 하는 게 아니고 그 어떤 아무것도 하지 않는 그 뭐죠? 이 뭐라 그럴까? 명령어다. 그냥 자리를 채우는. 아, 이거는 그냥 자리 채우는 거라 보시면 됩니다. 그냥, 아, 이거는 패스. 패스라는 게 그냥 이 조건 맞더라도 안 맞아도 상관없죠. 이 맞더라도 아무런 그 영향을 미치지 않고 계속 이제 하는 일을 계속 하는 겁니다. 자, 다시 말씀드릴게요. Continue는 이 continue, 이 if문의 조건에 만족할 경우에 continue라는 게 실행되고, 그럼 밑에 하단에 걸 사용하지 않고 바로 조건문으로, 조건문, 그러니까 문장으로, 문으로 다시 가는 거고, 브레이크는 빠져나가는 겁니다. 그리고 패스는 아, 그냥 아, 뭐 했네. 그냥 그 공란으로 할 수도 없으니 그냥 우리가 그냥 실행 아무것도 하지 않는 그냥 문장이 있다라고 해서 그냥 패스. 그냥 그 우리가 그 저기 문장 형식, 그렇죠? 문법에 그 참 말해 그러네. 아, 문법에 어긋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무조건 조건에는 하나의 문장이 있어야 되는 아무런 그 기능을 하지 않는 그다 비워놓을 수 없기 때문에 패스라는 걸 사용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건 이겁니다. continue, break, pass. while은 계속 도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이런 그 경우는 무한으로 도는데 어떤 조건을 추가 조건을 이렇게 둠을 해가지고 뭐 돌게 하거나 브레이크 하거나 이렇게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for문인데요. 이게 완전히 달라요. 하지만 아시는 딱 보면 아는데 왼쪽에 본 경우 우리가 정말 익숙한 C나 자바를 자바나 C를 보면 이렇게 돼 있죠. 자, 무슨 말이냐? for라고 해놓고 괄호를 합니다. 조건은 원래 괄호를 넣지 않습니까? 모든 그거는 이거는 본문이죠. 초기화를 하죠. i는 0을 넣고 조건을 가운데로 옵니다. 그 다음에 조건에 맞으면 프린트를 어떤 처리를 하고 그 다음에 다시 우측에 있는 i 플러스 플러스 뿔뿔이 하죠. 그 증가 연산자라는데 그냥 플러스 1을 증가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한 번은 초기화 한 번 한 다음에 가운데 조건을 오고 조건에 맞으면 문장을 쓰고 그리고 다시 이 세 번째 조건으로, 그러니까 이 위치로 갑니다. 그리고 다시 가운데로 가죠. 그때부터는 계속 이제 프린트, A 뿔뿔 계속 도는 for문 도는 조건에 맞게. 앞에 있는 i는 한 번만 한다고 그랬죠. 한 번만 하고 조건을 맞추고 그 다음에는 본문, 추가 조건, 조건 이렇게 계속 로테이션을 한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for문은 이건 딱 정해져 있습니다. for 우리가 a라고 하는 변수 하나 만들어요. in 리스트가 옵니다. 리스트가. 쉽게 말하면 이 1, 2, 3 안에 A 느낌이 어떻게 되냐면은 A in nums라고 하는 것은 이 리스트에 자, 만약에 처음에 이 위치 서면은 1이 먼저 나옵니다. 1을 A라 집어넣습니다. A in nums 하면 그러면은 이제 뭔가 A를 출발하게 되죠. 프린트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다시 이 for를 돌아오게 되겠습니다. 이 저기 조건문으로. 그러면 이 컴퓨터가 이렇게 증가를 시킵니다. 이렇게 첫 번째 1을 입력해 주고 그 다음에 두 번째 for문 오면 2를 증가합니다. 2라는 위치로 가서 입력을 합니다. 자, 그러면은 3. 세 번째는 3이라는 것을 입력하니까 세 번이 끝나죠. 그래서 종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조금 많이 다르죠. 예, 이게 조금 다릅니다. 자, for문의 기존의 for문은 C나 이런 것들은 초기화하고 난 다음에 조건문을 달고 그 다음에 본문을 실행하고 증가나 증감 연산자를 통해서 플러스 마이너스 하고 다 조건 와서 계속 looping을 돈다. 계속 반복을 한다는 거고 이 파이썬에서의 그 for문은 리스트에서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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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력을 하죠. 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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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 집어넣는 겁니다. 그래서 계속 이제 세 번 돌린 다음에 종료한다. 이게 핵심이고요. 그리고 코드를 보시면 다 이렇게 구현되어 있습니다. 옆에 리스트형으로 구현해서 집어넣게 됐습니다. 물론 뭐 복잡하게 생각하면 복잡하지만 사실은 한두 번만 테스트 하시면 실험에 이렇게 연습해 보시면은 패턴이 똑같기 때문에 이 for문이 낯설 수는 있어요. 저도 처음 낯섰습니다. For I in nums 뭐 예를 들어서 예, 여기에 무슨 뭐 keys 이렇게 나오는데 키 같은 거 넣죠. 그런데 좀 익숙해집니다. 계속 이렇게 보게 되면 코드를 계속 보게 되면 아, 이렇게 한 이유는 모르겠지만 당연히 처음에 만드신 분의 생각 때문에 제가 그 사람을 알 수는 없지만 아, 이게 나름대로 편하다 라는 것을 분명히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는 조건 반복문을 보게 됐고요. 첫 번째는 if문. if 조건 땡땡 그 다음에 명령어를 사용하고 그 다음에 if 만약에 조건이면 이 명령을 이용하고 else if 그 다음에 기타 다른 조건이면 맞으면은 명령을 사용하고 else 마지막 기타 그 외에는 명령을 사용한다 라고 하는 겁니다. while 같은 경우도 동일합니다. while 조건문 다음에 땡땡 클론을 놓고 명령어가 실행됩니다. 그 다음에 무한으로 도는 거죠. 이 조건을 맞는 동안은. 그리고 이 continue pass break는 조건에 맞으면은 continue는 밑에 하단에 있는 더 이상 실행가지고 바로 이 조건 맞다면 바로 다시 이 조건 문으로 이동하고 다시 또 계속 실행 도는 거죠. 브레이크는 이 조건에 맞으면은 이 while을 벗어나 버립니다. 반복문 벗어나고 끝나버리는 거잖아요. 브레이크가 끝나버리는 겁니다. 이 while이라는 반복문을. 그리고 패스는 그냥 아무런 기능하지 않는 문장, 자리를 메꾸기 위한 어떤 문장이다. 명령이라 보시면 됩니다. 네, for문은 기존의 for문 형식은 for문, 초기화, 조건, 증가, 연산 이렇게 세 가지로 분류되어 있지만 어, 파이썬 같은 경우는 for, 변수, in, nums, 그러니까 리스트형을 넣어서 이게 한 번 돌 때마다 1을 A에다가 입력하고 2를 A에다가 입력하고 3을 A에다 입력해서 세 번 돌게 만든다. 자, 이게 반복문 조건문입니다. 자, 여기까지 우리가 변수하고 반복 조건문에 대해서 좀 달려왔습니다. 아마 다음부터는 이제 진짜 좀 중요한 거죠. 함수와 클래스 아니면 예외 조직. 이제 소위 말해서 코딩을 해야만 하는 가장 많이 사용하는 그 내용이 이제 남아 있습니다. 그런데 이 책 자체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내용이 많지 않습니다. 실제 많지 않기 때문에 뭐 지금대로 하면은 음, 한, 어, 아주 빨리 끝날 것 같네요. 예, 일단은 다음 강의에서는 함수를 통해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조건문, 반복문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